성도 여러분, 우리는 지금 기독교에서 대단히 중요한 절기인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제2의 수요일 혹은 참회의 수요일을 시작으로 부활절 전날까지 주일을 뺀 40일 기간을 가리켜 사순절이라고 하지요. 교회에서는 이 기간 동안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묵상하며 회개와 기도, 절제와 금식 등 경건 생활에 힘쓰며 주님 가신 그 길에 성도들도 함께 동참하게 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면 마땅히 걸어야 하는 길이 있습니다. 그 길이 바로 비아 돌로로사, 즉 십자가의 길입니다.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예수님 때문에 억울하고도 힘겨운 고난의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왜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발한 걸까요? 이 사람이 우리의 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섬기라고 사람들을 유혹하고 선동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고소한 것입니다. 사실 이것은요, 순전히 유대인 편에서의 억지 주장입니다. 강경한 유대인들의 이 같은 고소로 결국 사도 바울이 법정에 섭니다. 이 모습에서, 이 법정에 선 이 바울의 모습에서 우리는 어떤 분을 떠올리게 됩니다. 누가 떠올리십니까? 그렇습니다. 법정에 서신 예수님. 바로 20년 전 빌라도 법정에 서신 예수님과 지금 사도 바울의 모습은 아주 유사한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는 바울의 고난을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. 억울하게 법정에 선 바울을 통해 나를 위해 기꺼이 빌라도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으신 예수님을 묵상하게 됩니다. 악랄한 유대인들의 계획이 결국 물거품이 된 것처럼 악한 세력들 또한 결국 멸망하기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, 악에 지지 마시고 끝까지 선으로 악을 이길 것을 말씀하십니다. 마침내 바울의 고난이 전화위복이 된 것처럼 십자가 역시 우리에게 전화위복이요 구원의 역전승을 이루기에 인생의 여러 많은 고난들, 주님을 따르면서 겪게 되는 그 고난 앞에 무너지지 마시고 십자가 똑바로 바라보며 나에게 주어진 나만의 비아돌로로사, 주님과 함께 끝까지 믿음으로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